뽀뽀야, 나가, 나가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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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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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리. 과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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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과연. 오, 안 뺏, 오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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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에이. 가라 계속 물고 있어야지, 그거를. <laughs> 누가 꼬리를 왜 밟아? 형아, 꼬리를 왜 밟아? 뽀뽀 안 돼. 저리가. 오, 가을아. 형아께도 마음에 들어. <laughs> 밀키야, 내 노래. 그걸 왜 밀키한테 가져가? 너가 앉아있으니까 쟤까지 저러잖아. 밀키, 가을, 가을 안 되는 거야. 절대 안 돼. 밀키도 다 못 먹어. 저래놓고 먹은 적 없어. 안 돼. 밀키도 좋은 거 가르쳐. 그거 친다고 뭐 나와? 뭐해, 애기들? 형아, 무섭게 그러지 말라고. 애기, 벌레 있어? 애기, 그거 벌레 나올 때 하는 내는 소리잖아. 어딨어, 벌레? 거기야? 어디야? 뽀뽀 안 돼. 안 된다 했어. 뽀뽀 안 된다 했어. 안 돼, 안 돼, 안 돼. 뭐야, 니네. 어? 거길 왜 봐?
아니, 왜 그래? 어, 뭐야? 아, 이 뭐야, 이거? 뽀뽀야, 이거야, 이거. 어떡해, 저거. 애기 저거 어떡해. 저거 누가 잡아? 가을아, 왜 이렇게 목욕한다? 자, 들어가 보자. 이제 씻어야지. 어이구, 어이구, 아이, 따뜻해. 앉아, 앉아, 그래, 앉아. 그래, 앉아. 우리 가을이. 가을아, 바람이 들어와. 아유, 가을아, 아, 먹어도 돼, 먹어도 돼. 안 했잖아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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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그러니까 누가 물을 그렇게 앉아서 먹어? 가을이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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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에이, 뺏겼다. 이렇게 뺏겼다. 가을아, 형 아파.